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가 글로벌 판권 계약을 맺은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자, 베트남에서 소아 대상으로 백신 진행 중인 화이자 백신의 사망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HLB 관련주 장전에 나왔던 기사 보면요. 자, 베트남에서는 이제 12세, 17세 소아 청소년 대상 900만 명에게 이 화이자 백신이죠. mRNA 방식으로 여기 할 때 이제 현지 언론인들도 화이자 백신의 어떤 이 mRNA 방식이라든지 바이러스 벡터 형식의 방식이 소아 쪽에는 조금 이제 안전성이 조금 문제가 있다, 이런 좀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900만 명에게 이제 예방접종을 진행 중인데 이미 지금 지난달에도 남부 빈푹성에서 12세 소년, 북부 박장성에서 16세 소년, 하노이에서 이제 소녀가 이제 백신 접종에 사망을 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자, 이달에도 북부 손나성에서 15세 소년이 화이자 백신 접종하고 네 번째로 지금 사망한 부분을 VN 익스프레스에서 이 부분을 좀 다뤘죠. 보통 이제 아나필락시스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백신 접종하면 바로 가는 것이 아니라 병원에서 한 30분 정도 앉아 있다가 문제가 없으면 가시고 문제 있으면 바로 뭐 집에 병원을 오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등급이 있는데 이번에 이제 한 4등급 정도 되는 이제 백신에 대한 어떤 신체 과민 반응이 나와서 사망한 어떤 부분이 나오면서, 자, 이 현지에서 이제 뭐 화이자 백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좀 생기게 되면 그 대체적으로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개발이 좀 시간이 걸리고 한데 비해서 전통적인 어떤 백신의 어떤 형태이기 때문에요. 안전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우수한 어떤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이미 이제 나노코박스 같은 경우에는 3상까지 오면서 안전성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특별한 이 아나필락시스 관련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아동 쪽에서는 이런 이제 재조합 형태의 백신, 뭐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부분들을 좀 해야 된다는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현재 의료진들도 많이 했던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있으면 나노젠의 나름 이제 그 기대감으로 이제 주가에 좀 반응하는 어떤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베트남 보건부가 발표한 걸로 보면 소아 이제 청소년 쪽에 접종한 아동의 어떤 발열이라든지 주사 부위 통증, 근육통, 두통, 피로 이런 부작용 비율이 한 0.3% 정도. 그리고 지금 이제 지역 보건당국은 이제 문제가 있는 백신을 이제 회수해서 이걸 이제 냉동시설에 보관해 가지고 이제 성인 접종에 뭐 다시 사용한다, 요렇게 이야기가 있는데요. 자, 이미 이제 중부 타이논 호아성의 질병 통제센터도 한 120여 명이 부작용으로 병원에서 좀 치료받고 있다, 이런 어떤 기사들이 나왔는데, 이 기사들이 이제 장 시작하고 난 다음에 계속 이제 그 기사들 화이자 관련해서 사망사고 관련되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보시게 되면 호치민시 이제 그 전염협회 상임 부회장 쩡후칸, 이분도 이제 뭐 기사들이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어린이 병원 이제 감염과 신경과장으로 이제 보건부 질병 예방 전문가입니다. 이 칸 박사 같은 경우. 그래서 이분도 이제 뭐 바이러스 벡터라든지 앞서 말씀드린 mRNA 방식의 화이자나 모더나나, 바이러스 벡터 방식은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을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방식의 백신이 어린이에게는 좀 새롭다. 그래서 좀 안정성이 있는 나노코박스라든지 노바백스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뭐 그 쿠바의 압달라 이런 어떤 단백질 제조 백신 관련되는 부분들이 안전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뭐 반복을 하고 있는 상태죠. 이거보다 뭐 더 중요한 게 사실은 이번 주는 이제 일주일 내에 뭐 그다음에 뭐 주후반이라든지 주말, 그다음에 다음 주 주초 요런 어떤 기간에 지금 베트남 윤리위원회 재개 관련되는 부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9월 초에 나왔던 중간 어떤 데이터에서는 이 감염자 수가 그 당시에 현격하게 감염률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위약 투여를 받았던 부분이나 백신을 접종하는 부분에서 감염자 숫자가 보호 효능에 직접 효과를 나타내는 데이터가 좀 안 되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좀 날씨가 추워지면서 감염 확진자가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11월 20일 이후에 추가 어떤 데이터 요구가 있었고, 이 부분들이 11월 말이 아니라 최근까지 이제 그 데이터 관련되는 부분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번 이제 윤리위원회 개최가 이런 데이터들의 확보의 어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데이터가 좋았다면 그간의 어떤 논란이 있었던 보호 효능과 보호 효능을 나타내는 직접적인 어떤 데이터들을 중간 단계에서 나오기만 한다면 11월 달에 이제 그 면역원성과 보호 효과에 관련되는 부분에서 또 이제 보건부의 어떤 시행령을 바꿔놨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뭐 가능성은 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안 된다라고 하면 그간에 지금 이제 그 이전에 면역원성과 보호 효과에 관련된 어떤 대조 연구의 어떤 데이터 이 발표도 사실은 그냥 유야무야로 넘어갔습니다. 이제 결과는 기준이 정했는데 발표가 안 났다는 말은 좀 반대로 생각해 보면 이번 어떤 데이터의 어떤 가능성이 좀 높아지기 때문에 백신에 허용할 수 있는 어떤 기준 데이터의 어떤 확보가 상당히 좀 기대될 수 있는 어떤 부분이다. 물론 이제 주가 부분은 그 부분을 사전에 좀 반영해서 조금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이번 회의가 상당히 좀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시기가 조금 있으면 이제 그 빈그룹의 ARCT 154 관련되는 부분들도 삼상 중간 데이터 발표 이후에 이제 긴급 사용 승인 관련되는 부분들이 12월 중순 이후에 뭐 나올 것이라고 이제 이야기 나왔기 때문에 이거 하기 전에 어떤 마무리 어떤 하려고 하는 어떤 현지 분위기가 분명히 있다, 이렇게 조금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뭐 나머지 기사들은 또 이제 화이자 그 사망사고 관련되는 부분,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한 10시 넘어가서 이제 상승 흐름, 오늘도 보면 바이오주들의 어떤 바닥에 있던 것들이 올라오는 것들이 많았고요. 이 좀 시총이 큰 HLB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이제 넥스트 사이언스가 HLB보다는 좀 더 상승세 흐름이 나와서 전반적으로 상승 흐름은 같습니다만 나름이지만 3%, 4%, 뭐 5% 이번 주에 들어서는 그래도 오늘 좀 흐름이 좀 나왔다. 그래서 그런 어떤 흐름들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후에도 이제 계속 이제 그런 어떤 기사들의 어떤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지 기사를 좀 살펴보면요. 그 직접적인 어떤 기사보다 이제 VN 익스프레스가 이제 어제 나왔던 이제 오후의 기사를 한번 살펴보면 이 손나 지역의 어떤 남학생입니다. 예, 10학년 남학생이 이제 접종한 지 이틀 만에 현기증과 메스꺼움을 증상을 보이며 3일 동안 응급실에 이송되었다가 이제 사망했다. 요 부분이죠. 이 당일날에는 주사 후 60분간 이제 이상 증상이 없었으니까 이제 집에 가서 있다가 이제 이틀 후에 이제 뭐 현기증이 나고 메스꺼움이 느껴져 가지고 이제 뭐 요런 어떤 사망한 어떤 상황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4등급 아나필락시스라고 지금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앞서서 이제 뭐 쩌잉 후칸 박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 아동의 쪽에서 좀 안전한 어떤 백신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어떤 요구들도 나온다라고 하면 안전성이 확보돼 있는 나노코박스, 그리고 이제 데이터 확보의 어떤 가능성이 높아져 있는 이 부분에서의 데이터만 어느 정도 확보가 된다면 빠른 이제 긴급 사용 승인의 어떤 기대감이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 달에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차트를 통해서 좀 마무리 좀 해드리면요. 자, HLB 주 흐름, 예, 보시게 되면 이번 주 들어서도 이제 큰 흐름은 없었는데요. 이제 지난주 이제 마지막 이제 금요일 날 좀 올라갔던 부분을 월요일 날 깨고 내려갔다가, 예, 어제하고 화요일하고 이제 수요일은 큰 흐름 없다. 오늘 이제 양봉이 나와서 이제 이 흐름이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나왔던 어떤 그런 지점, 그래서 그 정도 부분이다. 이 보시게 되면 볼린저 밴드의 어떤 좁은 밴드권에서 아직 방향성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전 같으면 이제 8월달 9월달에 이제 흐름이 만들어졌을 때 기대감으로 강하게 올라갔다가 최근에는 뭔가 확인을 되지 않으면 큰 흐름이 지금 거래량 동반해서 나오고 있지 않는 부분이 이제 11월달 이후, 그러니까 가격 조정을 하고 난 뒤에 이제 8월달 9월달에 상승 흐름을 이 이제 5만원 이하로 이제 10월달 내려가고 난 다음부터 거의 한 두 달 넘게 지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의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좁은 이 가격 구간이 이제 볼린저 밴드가 좁혀져 있는 상태에서 거래량이 나오면서 방향을 바꾸게 되면 이제 이게 이제 좀 추세를 변경하는 부분이 있는데, 자, 이 부분에서 이제 베트남 소식이 가장 뭐 다른 것보다도 중요합니다만 이번 주 후반 그리고 뭐 주말 다음 주 초에 어떤 소식에 따라서 이 부분들이 반영해서 이번에 어떤 이제 단기 반등의 어떤 흐름은 한 5만원 정도의 어떤 흐름을 한번 나올 수 있는 어떤 흐름이다, 이렇게 한번 추측을 해보고요. 그 외에 이제 사실 이제 12월 달에 캄넬리주맙과의 어떤 병용임상 관련되는 이제 top line 데이터 발표가 12월로 좀 예상했는데 이 부분이 좀 어떻게 나오느냐. 그 다음에 이제 기존 이제 리보세라닙 관련 NDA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도 초에 아필리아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유럽에서 적응증이 난소암 외에도 이제 적응증을 좀 여러 개, 두 개 이상 좀 추가되어서 나가는 부분이 이제 HLB 전체적으로 이제 시너지를 나올 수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사명이 바뀌었던 HLB 이제 테라피틱스 관련되는 부분, 1월달, 2월달 이렇게 보면 이제 연말 이후에 재료들은 계속 있는데 그 재료들이 연결고리를 지으면서 가기 위해서 계속 이제 나노코박스 이야기를 해드리는 것은 나노코박스의 어떤 흐름으로 주가의 어떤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본계약의 그 MOU가 본계약으로 이어지고 HLB가 이제 꾸려나왔던 이 시너지 효과가 이어지면서 기타 어떤 파이프라인과 내년도의 어떤 중장기적인 어떤 재무적 안전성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중기 흐름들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12월 달에 이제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이야기가 어떻게 좀 되느냐가 상당히 장기적으로 이제 이슈가 될 수 있다고 봐야 되겠죠. 자, 수급상으로 보면 이제 외국인들은 오늘도 좀 소폭 매도를 했죠. 기관들이 최근에 이제 꾸준하게 좀 매수를 했고 개인들은 오늘 좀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은 11.98 정도, 예, 전일보다는 좀 늘어났죠. 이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 시간에는 뭐 흐름이 없었습니다만, 그래서 베트남 소식을 보시면서, 자, 이런 흐름들이 이제 4만원 round number 가격 45,000원, 5만원 이런 어떤 단기 저항대를 어떻게 조금 거래량을 실어서 나오느냐, 자, 이런 부분들이 가장 이제 지금 단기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흐름이라 봐야 되겠죠. 자, 바이오주들이 이제 전반적인 어떤 상승 흐름들이 HLB 관련주라도 이제 계속 이제 주후반에 이어져서 좋은 흐름들 좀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